안녕하세요. 10분 성서 히브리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창세기 9장 8절에서 13절까지 무지개 언약 관련한 부분 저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소리내서 읽어볼게요. ויאמר אלוהים אל נוח ואל בניו איתו לאמור ואני הנני מקים את בריתי איתכם ואת זרעכם <clears throat> אחריכם ואת כל נפש החיה אשר איתכם בעוף בבהמה ובכל חיית הארץ איתכם מכל יוצאי התיבה לכל חיית הארץ. והקימותי את בריתי אתכם ולא יכרת כל בשר עוד מימי המבול ולא יהיה עוד מבול לשחת הארץ. ויאמר אלוהים זאת אות הברית אשר אני נותן ביני וביניכם ובין כל נפש חיה אשר איתכם לדורות עולם. את קשתי נתתי בענן והייתה לאות ברית ביני ובין הארץ. 네, 이제 많이 하셨죠? ויאמר 바브 요드 보면 바브 연계형 미완료 형태가 과거 의미 갖게 되는, 그래서 아마르라는 알레프 멤 레시 이 어근은 말하다. 그래서 그가 여기 그리고 그가 말하였다. 그가 누구냐? 엘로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엘, 이건 누구에게, 누구에게? 노아흐 발음 요 파탁이 요 지금 눈과 헤트 사이에 이렇게 나는 거. 그래서 노아흐 흐 이렇게 나는 발음이에요. 이게 우리 잘 아는 노아고요. 노아에게 말씀하셨다. 그리고 <clears throat> 또 에게, 누구에게, 그리고 바나브, 바나브라고 여기에 보시면 요 카메츠 요드 바브 요 글자는 이제 그 3인칭 남성 단수 인칭 접미사예요. 그래서 이렇게 근데 명사에 붙을 때는 소유격 의미를 갖게 되고요. 근데 여기 이제 그 전에 나왔던 것들 보시면 이렇게 오, 바브, 홀렘 바브에서 오나 후 이렇게 후 해서 이런 것들이 와요. 이런 게 오고 이런 게 이제 명사에 붙어요. 근데 그럼 이것도 바로 3인칭 남성 단수 인칭 접미사 소유격이에요. His. 근데 그러면 얘하고 지금 여기 나온 카메츠, 요드, 바브하고의 차이는 무엇이냐? 얘네는 지금 요거는 명사가 단수일 때 붙는 거고요. 얘는 명사가 복수일 때 붙는 거예요. 그래서 요 지금 아부가 붙었다는 거는 지금 앞에 붙어있는 요 단수가 복수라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앞에 붙어있는 이 지금 뭐 베트와 눈, 이건 벤인데 바로 아들이라는 뜻이죠. 벤, 아들. 근데 요게 이 바브 이 뒤에 카메츠 요드 바브가 붙으면서 그의 아들인데 그게 이제 복수에 붙은 형이기 때문에 그의 아들들 이렇게 했는데 그의 아들들에게 이토 여기에 여기 오 드디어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3인칭 남성 복수인데 남성 단수인데 그의, 근데 여기에 it라는 거는 이제 with라는 말이에요. 이 it라는 요 표현은 이 오와 함께, 이 인칭 접미사가 나올 때 with와 함께 나오는 형태예요. 그래서 이토 하면 with him, 그와 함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와 함께 있었던, 그가 누구예요? 여기서 바로 노아와 함께 있었던 그의 아들들에게 그리고 노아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네, 레모르는 아마르의 여기 지금 레 투부정사 레가 붙으면서 이게 뭐 saying 말씀하시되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바브 and죠. And 그리고 아니는 바로 그 인칭 대명사, 인칭 대명사 인칭 대명사 I예요. 나. 그죠? I, 내가. 그리고 여기 הנני는 הנ이라는 게, 이 הנ이라는 게 이제 보아라, 자 이런 말인데 요 끝에 이제 요 이 또는 니가 붙으면서 here I am, here am I 뭐 요런 표현이 되는 거예요. 자, 내가 여기 있다. 근데 내가 그냥 자, 내가라는 표현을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 이제 동사가 나왔어요. 주어 나왔고 동사 나왔는데 여기 동사는 이 קוף와 멤이에요. 근데 이 지금 동사는 קוף, וו, 멤으로 이루어진 이 어근을 가지고 있는 동사인데 지금 여기는 지금 여기 에, 이, 에, 이라는 발음이 나오면서 사실 이게 히필 야기 동사예요. 야기 동사, 야기 동사. 야기적 의미를 이렇게 더해주는 그런 동사의 형태고요. 그리고 또 앞에 요 멤이 나오죠. 멤은 분사를 알려주는 분사, 분사 뭐뭐 ing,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야기 동사가 되면서 קום이라는 지금 이 어근의 동사는 일어나다, 일어나다라는 의미인데 바로 여기 이 야기 동사가 되면서 일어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מקים 하면 일어나게 하는 건데 지금 여기 분사가 쓰면서 일어나고 있는 행동을 지금 막 진행 중인 거를 보여주는 그런 것, 이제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사용된 형태가 바로 요 분사 מקים, 내가 일으킨다라고 하고 있는 거고요. את는 목적격 조사 을, <clears throat> בריתי 아주 중요한 단어인데요. 여기 지금 요 이 히렉 요드는 바로 1인칭 단수 바로 I를 my, 여기서는 my 나인데 my인데 그걸 제외한 이 ברית라고 하는 요 단어는 지금 이 언약이라는 단어예요. 언약. 그래서 요거는 이제 뭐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죠. 그래서 나의 언약을, 응? 나의 언약을 내가 지금 세운다. 누구와? איתכם. 여기도 아까 איתו가 있었죠. איתו, 여기 איתו. איתו는 오가 붙어서 그와 함께인데 여기선 הם. הם은 2인칭 남성, 2인칭 남성 복수예요. 왜냐면 아들들하고 노아한테 얘기하는 거니까 너희들과 함께, 그죠? אית는 저 with라 그랬으니까 다 함께 나의 언약을 세운다.
자, 내가 세운다 나의 언약을 너희와 함께. 그리고 너희만 세우는 게 아니라 또 누구와 함께? 여기에서 et는 요 et가 을을이 아니라 여기는 with 의미예요. 이 et가 참 그런데 대부분은 을을인데 가끔 이렇게 with로 사용되기도 해요. 그래서 איתכם의 요 표현이 사실 요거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 똑같이 보이지만 다른 두 개의 이 전치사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요 זרע라고 하는 거, זרע, זין 레시 아인은 씨야, 자손이라, 씨 또는 자손이라는 거. 그리고 여기 הם 또 나왔죠? 2인칭 남성 복수. 그래서 너희들의 자손을과 함께, 너희와 그리고 너희 자손과 함께. 근데 너희 자손이 누구냐? 또 바로 이 אחרי라는 말은, 이 אחרי라는 말은 이거는 지금 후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너희 후에 너희들의 자손들과도 함께, 너희와 함께 이 나의 언약을 세운다. 무슨 언약이냐? 그리고 아니죠. 그리고 또 et 여기서도 with예요. 누구와 함께? כל, כל은 모든, נפש는 נפש החיה 하면 이거는 이제 요 하는 the인데 왜 the all the חיה는 life 생명을 얘기하는 거. 생명. 그리고 여기 נפש는 그래서 생명체라고 이해해 주시면 돼요. Living creatures 또는 생명. 그냥 living이라고 보면 돼. 모든 생명과 모든 살아있는 것들. 근데 אשר. 근데 이 생명체들이 뭐냐? 바로 איתכם. 바로 너희들과 함께 있었던 그 생명체들. 근데 이거는 여기서부터 이제 사실은 이제 그 생명체들이 누군지를 좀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근데 누구와 함께 여기 in인데 이렇게 해서 여기선 누구와 함께라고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 עוף는 새와 그리고 여기도 또 בהמה, בהמה는 가축 그리고 ובכל and in 그죠? כל 모든 חיית הארץ, חיית הארץ 하면 חית은 어쨌든 그 생물들인데 이 ארץ 땅이라는 뜻인데 이 땅과 합쳐서 이 여러 번 나왔어요. 이건 חיית הארץ 하면 땅의 생물은 야생동물 얘기하는 거예요. 이건 지금 בהמה라고 하는 가축과 대조가 되는 거고요. 야생동물.
그래서 모든 야생 동물과 함께 야생 동물을 너희와 너희들과 함께 그리고 מכל 어디부터 모든 너희들과 함께 모든 מ는 from 모든 יוצא 여기서는 바로 יוצא라고 하는 거는 지금 여기 이 요드 짜디 알레프인데 이거는 지금 사실 여기 오 발음이 있고 원래는 여기 에 발음이 있어요. 에 발음 지금 떨어진 건데 이 발음이 짧아진 건데 오 에 발음이 나면서 이것도 지금 분사 형태예요. 분사 형태. 그럼 뭐냐면 이 יצא라는 동사는 나가다라고 하는 동사인데 요거 보시면 여기 에가 붙어 있는 거 보세요. 째레와 요드가 있어서 이게 지금 뒤에 붙어 있는 הטבה랑 연결되어 있는 연계형이에요. 명사 연계형이에요. 그래서 명사 연계형인데 요 째레 요드는 이 앞에 있는 요 명사가 복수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이거 무슨 말 나가다라는 의미라고 그랬죠? 분사라 그러면 히브리어에서는 주로 이렇게 이 행위를 하는 행위자를 얘기해요. 그래서 나가는 자, 나간 것들, 나간 자들. 근데 어디서 나간 자들? הטבה. 요 תיבה가 뭐냐? תיבה가 바로 상자예요, 상자. 네모난 상자, 박스를 얘기하는 건데 이 상자가 다름 아닌 노아의 방주 얘기하는 거예요. 기본 의미는 תיבה는 상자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제 모세가 이제 그 모세를 그 어머니가 갈대 숲에 이렇게 강에 둘 때도 그 둘 때 두었던 바구니가 아니라 그 바구니는 사실 여기 תיבה라는 거예요. תיבה. 상자, 네모난 상자. 그 상자 방주에서 나온 모든 자들, 모든 것들 중에 너희들과 함께 그리고 요런 이 새 가축 야생 동물들과 그리고 또 כל חיית הארץ 모든 חיית הארץ가 나왔죠? 야생 동물과 함께. 여기 보면 근데 이제 그 전치사가 좀 그래 과 함께라고 하고 한테라고 여기 뭐 한테 에게라고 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이 히브리어는 이 지금 고대어는 이 전치사나 이런 부분들이 뭐 이해할 수 있는 분들 대부분은 이해할 수 있지만 좀 그렇지 않고 불분명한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뭐 우리가 지금 그 부분들을 정확하게 이해하기가 어려운 부분이지만 뭐 이 자체가 문제인 건 아니지만 어쨌든 우리가 이 의미를 전체 의미를 이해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동물들과 내가 이 언약을 세운다라는 걸 지금 반복되어서 나오는 건데 조금 복잡하게 되어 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그래서 and הקימותי 여기 아까 전에 보셨던 요 מקים이라는 세우다라는 동사예요. קוף מם, קוף 바브 멤, 이 지금 두 개밖에 없죠. 왜냐면 이 가운데 있는 요 바브라는 동사, 이 글자가 약동사라서 떨어지게 되고요. 그다음 어쨌든 여기서 이라는 발음이 여기 나와요. 그러면서 이것도 히필 동사예요. 히필 동사. 히필 동사인데 히필 동사에 지금 히필 동사에 보면 이 קוף의 맨 마지막 글자 다음에 지금 여기 인칭 1인칭 단수 지금 T 인칭이 나와요. 인칭 어미가. 그래서 요거는 지금 원래 완료 형태, 과거 형태가 나왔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 앞에 바브 형태가 나와서 뒤집어지는 바브 연계형이에요. 그래서 여기 내가 세울 것이다. 뭐를? 내가 세울 것이다. 무엇을? 이 בריתי 아까 나왔었죠. 이는 나의 ברית가 언약, 나의 언약을 세울 것이다. 너희와 함께. 2인칭 남성 복수, 남성 복수. 그리고 세울 것이다. 그리고 모든 여기 לא יכרת 먼저 동사 이건 모든 이 בשר, בשר는 이 원래 이게 살, <coughs> 살 이런 말인데 살 또는 뭐 고기라는 의미도 갖고 있는데 여기는 살아있는 생명체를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모든 생명이 이 살을 가지고 있는 생명이 עוד, עוד는 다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는 יכרת, כרת라는 כף ריש תו라는 이 어근은 이 자르다, 컷, 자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쓰인 거는 지금 요 이, 아가 이렇게 이아라는 יכרת 할 때 이아라는 요 발음을 보면서 보고 이 단어가 이 동사가 니팔 형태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거는 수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잘라지다라는 말인데 그냥 잘라지다라는 의미인데 이 잘라진다는 게 다른 게 아니라 이 완전히 끊어버린다 이런 의미예요. 근데 앞에 뭐라고 나오면 לא 아니다라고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예, 그리고 여기에 지금 보시면 요 앞에 지금 어근 앞에 요드 인칭 어두가 나왔죠. 3인칭 남성 단수인데 그렇게 나오면 이게 원래 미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생명체가 다시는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מימי המבול. מי는 from, 이 메는 מים 의 연계 형태예요. מים 의 연계 형태. 그래서 여기 복수 이렇게 연계형 보여주고 있는 거고, 요 지금 뒤에 있는 이 מבול과 연결되어 있는데 이 המבול은 홍수라는 의미가 가지고 있어요. 홍수. 그리고 여기는 물, 그죠? 홍수의 물으로부터, 그러니까 홍수의 물으로 인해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홍수로 인해로부터 생명체들이 다시는 끊어지지 않으리라 라고 말씀하신, 약속하신 거고요. 그리고 ולא יהיה, 이거는 היה 동사 to become, 그죠? 무엇이 되다. 이것도 근데 지금 요드 인칭 어미가 앞에 나와서 인칭 어두가 앞에 나왔고 이거 3인칭 남성 단수죠. 앞에 나왔으니까 이 미래 형태예요. 그렇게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되지 않을 것이다. 다시는 뭐가 מבול이, מבול 홍수, 그죠? 바로 지금 앞에 나왔던 홍수가 다시는 있지 않을 것이다. 뭐 하기 위한? לשחת, שחת라는 거는 이 destroy, 파괴하다 라는 의미인데, 파괴하는 거 뭘? ארץ, 땅을 파괴하기 위한. 여기 이거는 이제 이 동사에 라메드 붙어서 to부정사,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 שווא פתח해서 에아 해서 PL 동사예요. PL 동사. 뭐 이건 모르셔도 되는데 어쨌든 땅을 파괴하는 홍수가 다시는 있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거 뭐 연계형, 바로 אמר 동사, 뭐 זאת, 이거는 this라는 의미예요. 근데 this 이것이 אות, 이건 여성형, 이 히브리어는 여성 남성이 있어요. אות, אות는 바로 표시라는 거, 표징, 표시 또는 표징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אות הברית 바로 the, 이것이 바로 이 언약의 표시이다. 이 언약이 뭐냐면, 이 언약이 무엇, that 관계대명사죠. 무엇이냐? 아니, 내가 נותן, 여기 נון, תו, נון 해서 이거는 주다 또는 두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동사고요. 근데 여기에도 오, 에 이렇게 오, 에가 쓰여서 이게 분사 형태로 보시면 내가 둔다, 준다 또는 두다, 둔다. בין, בין 하면 between A and B, 뭐 사이에. 근데 여기에 이가 붙고 햄이 붙죠. 이는 1인칭 단수 바로 나와.
나와 너희의 사이에 내가 둔다. 그리고 너희뿐만 아니라 또 누구? בין, כל 모든 נפש חיה 이거는 생명체로 보시면 돼요. 생명체. With 근데 그게 누구야? 생명체가 바로 איתכם, it with you 너희들과 함께 있는 that 여기는 요 are가 생략이 된 거예요. 이 서술사가. 그래서 너희와 함께 있는 모든 생명체와 너희들과 나와 사이에 내가 두는 언약의 표시이다. 뭐가 이것이 바로 לדורות. 여기서 דור라는 말이 나오는데 여기 지금 ות 끝에 오 홀렘과 타브 이 אות는 여성 복수, 여성형 복수 나타내는 건데 요거는 דור라는 의미가 바로 이 세대라는 말이에요. 세대. 그래서 ל 세대, 세대 דורות עולם 그리고 עולם은 eternal 영원한, 영원이라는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영원히 דורות עולם 이 세대들의 영원 이거 뭐 이 generations of eternity 그러니까 영원히 영원히 세대가 끊이지 않고 דורות עולם 하면 영원한 세대라고 보시면 영원한 세대의 둘 언약이다. 그 언약이 뭐냐? 그래서 바로 여기서는 이제 목적어부터 먼저 나오는 거예요. 을, 을을 얘는 목적격 조사예요. 뭘 두냐? קשתי. 여기에 바로 요 קשת 여기 이라는 게 붙었어. 이거는 나의 그죠? 근데 קשת 이걸 קשת이라고 하는데 이 קשת이라고 하는 요 단어는 뭐냐? קשת이라고 하는 단어는 바로 활이라는 의미예요. 활, 활. 영어로 bow. 이 bow 나의 활을 네, 여기도 נתתי. 여기에 נתתי는 아까 여기 위에 이 12절에서 보셨던 נותן이라는 단어인데 내가 두었다. 여기 נתה의 끝에 지금 눈 타브가 이고 끝에 t가 들어가서 이게 1인칭 단수 지금 인칭 어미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 지금 근데 여기에 이 דגש가 하나가 들어가 있는데 t에 요 דגש가 사실은 원래 어근인 눈을 표시해 주고 있는 거예요. 뭐 그건 아직 모르셔도 돼요. 근데 어쨌든 이것은 내가 두었다라는 과거 형태고요. 내가 두었다.
근데 이제 과거라고 했지만 이건 지금 대화에 <coughs> 직접 인용 문장에서는 그냥 현재처럼 쓰인다 보시면 돼요. 내가 둔다. 뭐를? 나의 활을. 어디에? 그 아난이라고 하는 건 구름이에요. 구름. 구름. 바로 구름에, 구름 안에 둔다. 내 활을. 이 활이 뭐예요? 무지개죠. 무지개 꼭 활 뒤집어 놓은 것 같이 생겼잖아요. <coughs> 사실 성경에 무지개라고 써 있는 게 아니라 바로 나의 활이라고 써 있는 거죠. 그리고 והיתה, 하이타, 하야에 여기 아 뒤에 헤이가 오면서 여성형인 거 보여요. 여성형. 그러니까 이게 3인칭 남성 단수의 단수를 여성형으로 만들었어요. 3인칭. 그래서 여성 단수가 돼요. 그리고 여기 베가 붙으면서 이 바보 연계형이 되어서 이것이 바로 요 까슈티, 이 무지개가 이 활이 될 것이다. 뭐 무엇이 될 것이냐? 이거 하얄레예요. 무엇이 되다. 오트는 바로 표시가 될 것이다. 근데 이 표시와 베리트는 지금 이 연계되어 있는 거죠. 바로 언약의 표시가 될 것이다. 뭐 ביני ובין הארץ. 여기 ביני 나와 그다음에 땅 사이의 언약의 표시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오늘 요 까슈티라고 하는 이 나의 무지개, 나의 활, 나의 무지개, 언약에 대해서 말씀하셨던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한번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